안녕하세요. 케니입니다. 수업 요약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수업이 반쪽짜리가 되어버렸네요. 제가 수업을 진행을 해보면은 인터넷 환경 문제로 뭔가 좀 불편함을 겪는 상황이 어쩌다 한 번씩 발생하긴 하는데 일반적으로 학생 쪽의 문제거든요. 근데 이번에는 아닐 수도 있겠다라고 판단을 한 게 화면 공유가 잘 안 되는 거는 그거는 제 쪽 문제일 수가 있어요. 그래서 1시간 안에 이게 지금 뭐 지역에서 제가 사는 지역에서 문제가 됐을지도 모르고 아파트 인터넷의 문제일 수도 있고 내지는 저희 통신사의 문제일 수도 있기 때문에 이걸 제가 수업을 억지로 진행을 한다고 해서 더 나아질 수 있는 건 아니라고 생각을 하거든요. 1시간 안에. 그럴 때에는 수업을 그냥 중간에 중단을 해서 시간 확보를 하는 게 맞다고 생각을 했습니다. 수업에 대한 요약을 드리자면은 이런 부분들이 있어요. 지금 시간대별로 계속 기록을 해왔는데 이거거든요. 네, 여기에요. 이게 자주 보였던 패턴 중에 하나인데 20시 4분 59초 내지는 한 3분 59초? 4분 때부터 보시면 아마 보이실 거예요. 이거를 영어로 대화를 하고 있어서 어머니가 정확히 이해하실 수 있겠네요. 생각해보니까. 그러니까 이거를 자신이 틀린 거에 대한 수정을 해야 되는 상황인데 화면에 있는 자신이 틀린 문장을 보고 있는 게 아니라 전혀 상관없는 위아래나 이런 데, 그러니까 왼쪽 위랑 오른쪽 위로 눈이 향하면서 딴 생각을 하고 전혀 상관없는 답을 내버리거든요. 이거는 아마도 잘못 알아듣고 그랬을 수도 있어요. 근데 어쨌든 이런 부분들이 전에 잘못 알아들은 게 아니라 모르면은 잘 못 들었으면은 다시 물어보고 하면 되는데 그런 게 아니라 그냥 자신이 잘못 알아들었을 수도 있다라는 생각을 잘 안 하는 부분이 약간 있어 보였습니다. 그 다음에 a와 an의, a와 an과 the가 이제 the가 되고 an이 되고 이 개념을 잘 몰라요. 보니까 안 배우진 않았을 거예요. 절대로. 저한테도 배웠던 부분이고 근데 잘 몰라요. 이게 다음 단계로 넘어와서 이제 explain이라는 거는 뭐냐면은 제가 학생한테 설명을 하라라고 했어요. 지금 왜 이게 이렇게 작동하는지 본인이 답을 말을 했는데 그게 왜 그렇게 작동하는지에 대해 설명하라라고 해서 explain이라는 동사를 썼는데 이 동사를 알고 있을까라는 생각을 하면서 물어봤거든요. 근데 아무렇지 않게 아무런 심경의 변화 없이 그냥 자기가 할 말을 해버리는 거죠. 그래서 물어봤단 말이에요. explain이라는 단어의 뜻을 알고 있냐라고 물어봤더니 모른다고 하더라고요. 근데 이게 동사를 모르는 상태에서는 명사 하나 정도 내지는 전치사 하나 정도 몰라도 유추가 가능한데 동사를 모르는 상태에서는 유추가 절대 안 되는 거거든요. 근데도 아무 말이나 하고 있어요. 이게 이 부분일 수 있죠. 자신이 맞다고 생각했다. 그러니까 어떠한 생각을 그냥 상대가 잘못 이상하게 말하면 무슨 말씀하시는 거예요? 라고 물어봐야 되는데 그게 없이 그냥 그런가 보다 하고 이렇게 그냥 넘어가는 그런 스타일인 것 같아요. 이 부분은 제가 무슨 생각을 해야 될지 몰라서 이렇게 일단 공란으로 남겨놨는데 모르는 것에 대해 알려는 생각을 별로 안 하는 것 같아요. 알려는 생각을 잘 안 하는 것 같다. 그러니까 그런 사람들이 있어요. 이게 내가 뭔가를 안다라고 생각을 하기 전에 굉장히 많은 생각들을 품는 사람들이 있거든요. 이게 왜 이렇게 작동하지? 왜 다른 사람들은 이걸 다르게 알고 있지? 그러면은 이쪽 그룹 사람들은 이걸 이렇게 알고 있고 그 근거는 A라는 근거인데 저쪽 사람들은 B라는 근거로 다른 얘기를 하고 있네. 그럼 양쪽 근거를 다 찾아볼까? 이런 식으로 깊이 들어가는 사람들이 있는데 학생은 그거랑 전혀 반대쪽에 있어요. 전혀 무언가를 제대로 알려는 생각을 하지 않는 것 같아요. 이 부분이 되게 크거든요. 습관적으로. 사고의 습관이 이렇게 잡혀 있는 거예요, 제가 볼 때. 그 다음에 이거 설명 다시 듣고 기록할 것. 이 영상 이 부분에 가서 제가 다시 보려고 하는데 이게 이제 a와 an이 왜 어떨 때는 a고 어떨 때는 an인지에 대해서 설명을 제가 요구를 했을 때 거기에 대한 설명을 하는데 제가 이미 설명을 해준 상태에서 타 학생은 들었죠. 그 다음에 이제 다시 설명을 해봐라 라고 했는데 골자는 어느 정도 맞아요. 그러니까 단어들이 싹 바뀌어 있는 형태인데 예를 들어 제가 명사의 첫 글자가 아, 에, 이, 오, 우 중에 한 가지 소리를 내면은 그 앞에 들어가는 a는 a가 아니라 an이 된다 라고 얘기를 할 때 이제 관사라는 뭐 용어도 썼다고 치고 막 그렇게 했을 때 그 부분에 대해서 설명을 하는데 뭐 뜬금없이 동사가 나오기도 하고 그러니까 동사 앞에 단어가 I, O면 이런 식으로 얘기를 하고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말이 안 되는 소리예요, 사실상. 그냥 아무 생각 없이 저도 듣고 있으면은 그냥 아나 봐 이렇게 하고 넘어갈 수 있는 소리인데 이 친구가 진짜로 알아? 라는 걸 정확히 검증하고자 듣고 있으면은 전혀 안 맞는 소리를 하고 있네? 이렇게밖에 볼 수 없는 그런 소리를 하고 있어요. 근데 그게 문제가 뭐냐면은 그렇게 그냥 대충 들었을 때 뭐 몰라, 대충 아나 봐, 뭐 되겠지 언젠가는 이라고 생각하고 넘어가면은 될 만한 수준으로 정확히 기억을 하고 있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뭘 제대로 할 생각을 안 해요. 모르면 물어보고 내지는 잘 모르겠으면 모르겠는 표정을 지어야 되는데 그런 게 없어요.
그냥 본인이 모르면은 그 불편함이나 언짢음이나 일말의 불안감이나 이런 것들이 얼굴에 내비쳐야 되는데 그런 게 아예 없어요. 0%예요. 그러니까 아마도 가르치는 모든 선생님들이 봤을 때 표정을 봐도 아마 몰랐을 거예요. 여기도 마찬가지예요. 표정을 봐도 알 수 없어요, 여기. 근데 화면을 안 보고 있다는 게 힌트인 거예요. 거기 있는 문장을 고쳐야 되는데 어떻게 문장을 안 보고 그냥 그걸 기억해서 다른 위치를 보고 있지? 라는 생각을 하니까 이런 게 보이는 거거든요. 그 다음 이게 방금 설명한 부분인데 스스로도 납득할 수 없는 말로 순간을 모면하려 하기에 이는 기억될 수 없다 이런 거예요. 이렇게 말을 했어요. 문장의 그 뒤에 그 IO 중에 한 개 들어오면 a가 아닌 an이 됩니다. 이렇게 해서 이 말을 어딘가에다 적어놓고 한 일주일 뒤에 학생이 다시 보면 이걸 토대로 공부를 할 수 있냐? 라고 하면 절대 아니거든요. 이해가 납득이 불가능한 언어를 사용을 하는 거예요. 언어 수준으로 얘기를 하고 있는 거죠. articulate 하지 못하기 때문에 그런 것들이 정확히 어떠한 개념을 형성하지 못해요. 그런 문제 때문에 배우는 모든 것들이 축적되지 않고 다 바스라져서 사라지고 있습니다. 그 다음 이제 이거를 못하니까 어떻게든 말 끝까지 흐리지 말고 제대로 된 언어로서 설명을 해내라 라고 요구를 했을 때 문장의 a 뒤에 IO 중에 한 개 들어오면 a가 아닌 an이 된다 라고 말을 했어요. 요렇게만 말을 해도 괜찮아요. 여기까지만. 그렇게 해도 제대로 된 말로서 축적될 수 있는 가능성이 있어요. 다음 3인칭 단수에서 틀렸다는 힌트를 줘도 이해를 잘 못해요. 이거 문장 틀렸거든. He eats an apple 에 대한 apple pie가 돼야 되는데 그걸 못한단 말이죠. 그래서 3인칭 단수를 설명하려고 했더니 do는 does로 바뀌고 have는 has로 바뀌고 동사 뒤에 s가 오고 eat, 이 eat으로 된다라고 얘기를 하거든요. 말이 안 되는 소리예요, 이거는. 그래서 예를 들어서 알려달라 그랬더니 it 이런 식으로 뭐 설명을 하다가 이제 인터넷 문제로 수업을 중단을 일단 했습니다. 굉장히 많은 것들이 있는데 그것들에 대해서 가장 본질적인 문제는 뭐냐면은 알려는 생각을 하지 않고 있어요. 자신이 뭘 모르면 불안하거나 불편하거나 언짢거나 이런 감정들이 있어야 되는데 그런 게 일어나지 않는 모습을 보여요. 그래서 그런 감정들이 일어났을 때 해야 하는 행동들을 일부러 제가 같이 해주고 있는 중에 있습니다. 지금 현재. 그리고 그 중에서 그거랑 두 가지를 해주고 있는데 첫 번째는 무언가를 모를 때 해야 할 행동들을 함께 해준다. 이거고, 두 번째는 무언가를 알 때 설명 가능한 완벽한 문장을 만들도록 유도한다. 이 두 가지를 지금 해주고 있어요. 여기서부터 뭘 해야지 이거 없이 그냥 지식만 계속 줘봤자 싹 다 사라질 거예요. 여기까지 일단 요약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켄이었습니다. 오늘 하루도 평온하세요.